코인엉아의 코인 잡담. 정말 큰일 난 듯 싶노. 해외도 리플 희망회로 풀 가동 중이다. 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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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양키 리맨들 지금 존나 사대고 있는데 싶다. 마이크발 호재, 힌먼문서 판결 호재, 제드 물량 소진 호재, 589달러 조만간 간다고 희망회로 풀 가동 중인데 데이비드 슈워츠 형들 오늘자 트윗으로 to the moon 쳐 올렸다. 거기에 리플 개당 10,000달러 가면 수수료가 100원이니 10원이니 이런 헛소리를 또 이 새끼야. 개미들 트윗으로 조리돌림 하는 거 하루 이틀이 아니긴 한데 to the moon 올리는 건 처음이라서 양키들 지금 흥분해서 난리도 아니다. 그 와중에 1등 거래는 1300만 개 XRP 매도 때리고 있고요. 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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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아이고 우리 흑반형들 어찌 생각하노? 댓글 달아라. 코인엉아의 코인 잡담.